자, 여기서 이 항은 항이 두 개라는 의미야. A항, B항을 더했어. 항은 한 개짜리야. 그게 덧셈이 되면 항이 두 개니까 다항식이야. A 빼기 B는 A 더하기 마이너스 B가 항이야. 항은 반드시 덧셈으로 표현한다고. 마이너스 아니고 플러스 마이너스 B야. 그래서 이게 2항이야. 항이 두 개를 2항이라 해. 이항 정리는 저 n제곱이 자연수야. A 더하기 B의 2제곱, A 더하기 B의 세제곱 이렇게 할 거야. 얘는 그냥 놔둔 2항이고, 얘는 우리가 알고 있듯이 곱셈 공식 a제곱 2ab b제곱 a3 3a제곱 b 3a b제곱 b 세제곱 그렇지. 이게 다 다항식이야. 얘를 점점점에서 a 더하기 b의 자연수일 때 n 쓰지. 지수가 n인 건 자연수일 때 써. 이것도 규칙에 쓸 거라고. 얘는 가로가 몇 개냐면 두 개 있겠죠. 얘는 가로가 하나, 둘, 셋. 지수 법칙이잖아. 그때 이 첫 번째, 두 번째 다항식이 a 더하기 b, a 더하기 b야. 즉 같은 걸 두 번 곱한 거잖아. A 더하기 b, a 더하기 b, a 더하기 b가 1번, 2번, 3번이야. 여기서 우리가 원하는 것은 항의 계수야. 계수는 문자 앞에 숫자를 계수라고 하지. A 앞에 1이고 B 앞에 1이야. 2차 계수는 1이고 AB의 계수는 2야. B제곱의 계수도 1이겠지. 1번 다항식, 2번 다항식, 3번 다항식. 이건 순서지. 그리고 순종계, 이게 경우의 수 방법을 할 거야. 얘를 순종계에 따라서 순서에 맞춰서 가로에 개수. A가 있어. 두 개 한 개 뽑을 거야. 선택이야. 두 번째도 A를 뽑았어. 세 번째도 A 뽑았어. 근데 우리는 분배 법칙이 곱하기지. A의 개수가 몇 개인지 한 거지. 세 개로 분배한 거지. 그럼 A가 개수가 두 개인 거는 1번에 A, 2번에 A 하면 3번은 A가 아닌 B가 되겠지. 2항, 항이 두 개니까 A 선택 안 하면 B 하겠지. 곱하기가 되겠지. B가 한 개, A가 두 개지. B가 한 개, A가 두 개 돼. 그럼 B가 한 개, A가 두 개 돼. 이렇게 된 게 A가 두 개인 거지. 그럼 B의 개수로 보면 뭘까요? 세 개 중에서 3개. 순서가 3개니까 이 중에서 A를 3개를 뽑았지. A가 3개니까 B는 없어야 되잖아. B는 1개일 수밖에 없지. 방금 B, B, B 보여준 거잖아. 그러면 A가 1개면 B는 2개 없으면 B가 3개가 되겠지. 이렇게 하겠다는 거야. 이렇게 해서 개수를 찾을 거야. 이것들의 항들의 개수. 다시 이 여의 개수는 이 다항식의 개수랑 관련돼 있지. 왜냐면 얘는 A 3승인데 AAA니까 개수가 1이야. 즉 한 개란 얘기지. 이 곱하기 1이란 건 개수랑도 관련돼 있어. 한 개. 다항식. 얘는 A제곱 B, A제곱 B, A제곱 B지. 그게 몇 개 있다? A제곱 B가 3개 되지. 이 개수라고 하는 게 결국 이 다항식의 개수랑도 관련돼 있지. 이항정리는 개수를 얘기하는데 그게 이 다항식의 개수랑도 관련돼 있다. 하는 거. A가 한 개면 B가 두 개겠지. A, A, A지. B, B가 되거나 B, B가 되거나 B, B가 되겠지. 그럼 이것들은 A, B제곱이고 이게 항이 3가지가 되지. 3개가 되는데 앞에 곱해서 개수로 간다고. 개수가 개수가 된다고. 개수를 찾아서 개수를 찾자 이 말이야. 문자 앞에 숫자를 붙여주면 된다고. 자, 이렇게 된 거야. 그러면 저 앞에 생략이 된 게 개수는 개수다. 한 개. 한 개 된 거지. 근데 방금 했던 요거 보충 설명을 이어갈 거야. A 3승의 B 0승. 지수가 0이라면 1이라 배웠지? 하나씩 추가한다고. 이 말은 A를 세 번 뽑은 거. 하나, 둘, 세 개 중에서 A, A, A 했잖아. 방금 우리. A, A, A잖아. 이게 뜻이 이제 조합으로 하면 세 개의 지수가 있는 거지. 순서가 1, 2, 3으로 내가 펼쳐놓은 거잖아. 그럼 이게 뜻이 세 개 있다는 거지, 지수가. 원래 지수 세 개를 펼쳐놓은 거야. 1, 2, 3로. 그럼 세 개 중에서 A는 몇 번? 3번, 3번, 3번 뽑았잖아. 지수가 하나, 하나, 하나가 3이 된 거지. 얘를 조합으로 하면 세 개 중에서 세 개를 뽑았다고. A를. 그래서 A 3승이라고 한 거야. 곱하기. 두 번째 A 두 개, B 한 개잖아. A 두 개. 자, 세 개 중에서 하나, 하나, 하나. 두 개 한 개지. 그래서 이 뜻이 세 개 중에서 A를 두 개 뽑았어. A 두 개 뽑으면 나머지 당연히 자동으로 B가 한 개 되겠지. 지금 내가 A 개수 기준한 거야. 전체가 세 개 중에서 A가 3개 뽑았다, 2개 뽑았다, 1개 뽑았다, 0개 뽑았다 아니야? 3개 중에 3개, 3개 중에 2개, 3개 중에 하나, 3개 중에 0개는 A 기준이야. 그게 개수가 돼. A제곱 B가 된 거라고. 그게 B의 1제곱이니까. 31, A가 1개 뽑은 거잖아. 그게 A, B제곱이야. 그 다음에 A가 없는 거야. B3승은 A 없는 거라 내가 풀어서 했지. 3C0에 B3이 되더라. 이걸 다 더한 거야. 요 3이라고 하는 게 이거야. 3. A2, A1, A 없어. 0, 1, 2, 3이잖아. 세 개의 지수 중에서 세 개 중에 세 개 뽑은 거야, A를. 세 개 중에서 두 개 뽑은 거야. 가로 세 개 중에서 A 두 개, A 기준. B 기준 해볼게. A가 세 개면 B는 0개지. 3C3에 3C0 이거는 B 기준이야. 그러니까 녹색은 A, 얘는 빨간색은 B야. 그러면 세 개 중에서 한 개겠지. 여기서 B는 한 개, 0개, 두 개, 세 개잖아. 3C2가 되고 3C3 되겠지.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조합에서 두 개 바꾼 거 똑같은, 선택하는 거는 안 뽑는 거.
배제.
배제, 그치? 선택하는 건 배제의 반대 개념이고. 똑같은 식을 뒤에 문자식은 같을 거야. 근데 개수를 빨간색 하는 건 B 기준, 녹색은 A 기준이야. 다항식은 똑같아요. 이게 이항정리야. 항이 두 개 있지? A, B 두 개 있어. 그 중에서 개수는 개수다. 개수를 설명하기 위해서 조합으로 표현하는 거야. A 개수, 얘는 B 개수의 기준인 거야. A 개수 기준 케이스 분리한 거다. 케이스 분리해서 그거를 개수란 거야. 개수로 케이스 분리해서 표현한 개수라고. 이걸 이항정리인데 전개식을 조합의 수를 가지고 표현한 거야. 그러면 전체가 n개 중에서 B 기준이지. 책은 B 기준이야. N개가 전체야. n번 곱한 거야. 그 중에서 A가 n개면 B는 0개 되겠지. A가 n-1이면 얘가 1개. 즉 두 개 합이 n이라는 거야. 얘가 n-2면 얘가 2개 되겠지. 그래서 책에서는 B를 기준한 거야. B 기준에서 0, B 기준에서 1 맞지? B가 이게 1이잖아. B가 2 되지? R이니까 R이 돼. 중간에 끼워넣고 마지막 B가 N이니까 N 되겠지. 우리가 수1에서 시그마 배웠지. 덧셈. 중간에 R을 넣은 이유가 있어. 이 부분이 설명하려고 이제 내가 시그마로 쓸 거야. A1, 2, 3, 땅땅땅 덧셈이야. 더해서 우리는 AN까지 더한 것을 시그마 A, K, K가 1부터 N까지 있다라고 설명할 수 있지. SN이라고 보통 하지. 마지막이 문자야, N. 그러다 보니까 얘는 K라고 바꿔서 적어주지. 그래야지 구별되니까. 이 AK를 부르기를 일반 항이라고 부르지. 합이 SN일 때 합을 n번째까지 더한 거는 일반항을 K라고 했을 때 1부터 n번째까지 문자로 쓴 거야. 마지막 항을 n이라는 문자로 쓰기 때문에 K 쓴 거야. 중간에 뭘 넣는다 보통? 아, A, K라고 넣겠지. 1, 2, 3, K번째, N번째. K가 최소가 1이고 마지막에 N이 되겠다. 여기서는 K를 안 쓰고 R 썼지. 이유는 우리가 조합을 쓸 때 NCR로 배웠잖아. 나는 헷갈리지 말고 K로 바꿀 거야. 왜냐면 요거 R 쓰면 나중에 이게 V인지 R인지 1인지 알 수가 없어져. 그래서 K로 쓰는 걸 추천해. 그래야 실수가 안 돼. NCR 때문에. 얘를 보고 한 거야. 내가 처음 짜는 순서를 했죠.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K번째, N번째까지야. 일반항은 K번째인 거를 문자로 바꾼 거야. 그럼 얘는 몇 번째? 0부터야. 0, 1, 2, R, N이야. 0부터 R이 N까지. 그러니까 얘는 0부터 시작을 해. 조합은 0부터 한다. 그래서 K 대신 R 쓴 거야. K는 1부터 하잖아. 얘는 0부터잖아. 그래서 책에서는 R로 쓴 거야. K 할 걸 R 한 이유는 조합인 걸 표현하면서 0부터 N까지라는 걸 설명하려고. 여기서 일반항은 A, M, R 하면 B의 R 돼. 내가 이게 B 기준이랬지. B. B가 1이면 1 빼야지 전체 합이 1이야. 전체 합이 1 빼야지 N 되지. B 기준으로 해놓고 전체에서 B 걸 뺀 거야. 5C 2야. A랑 B 중에서 그럼 합이 5가 돼야 되니까 얘가 3이 되겠지. 5개 중에서 2개 뽑았다고. 그래서 B 기준하고 3이 돼야 5가 되잖아. 그래서 결국 3은 5 빼기 2. 이 문자로 보니까 잘 안 보이지? 예를 들어서 하나 이해하는 게 나아. 이 식을 다시 정리하면 시그마로 표현할 수 있지. R이 0부터야. 0부터 n개까지.
N, C, I, M, R, B, R 된다고 하는 게 결론이야. 이렇게 시그마로 쓸 수 있어야 돼. 여기 했을 때 이항 정리를 이용한 계수야. 그래서 이항 계수라고 해. 개수가 아니고 계수. 근데 이게 개수랑도 관련돼 있지. 이항 계수는 개수다.